현대중공업그룹의 선박 서비스 자회사인 현대글로벌서비스가 세계 최대 해운사 덴마크 머스크 선대의 엔진을 메탄올 추진 이중연료 엔진으로 개조하는 방안을 놓고 협의 중에 있다는 소식입니다. 액화 천연가스 추진선 도입을 중심으로 해양 환경 규제에 대비해온 다른 해운사와 달리 머스크는 메탄올 추진선 도입 및 개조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양측 협의가 순조롭게 진행될 경우 현대글로벌서비스는 머스크가 보유한 선박의 메탄올 추진 엔진 개조 사업 중 상당 부분을 수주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머스크는 직접 보유한 선박 345척과 용선 등 총 741척을 운용하는 세계 최대 해운사로 알려졌습니다. 16일 조선해운업계에 따르면 현대글로벌서비스는 머스크, 지중해해운, CMA CGM 등 대형 컨테이너 선사와 대체연료 엔진 개조 의향을 논의 중입니다. 국내 선사도 현대글로벌서비스의 LNG, 메탄올, 암모니아 이중연료 개조에 대한 타당성 검토를 요청한 상태입니다. 현대글로벌서비스는 지난 2016년 현대중공업의 선박해양 관련 서비스 및 선박제어 사업 부문 등을 독립시킨 회사로 선박 개조 분야에서 사업을 확대하려 하고 있습니다. 해양환경 규제에 따라 조선해운업계는 현행 벙커CU 등 기존의 선박연료가 만들어내는 오염물질인 황산화물, 질소산화물, 이산화탄소 등을 줄이기 위해 LNG와 메탄올을 대체연료로 활용하고 있는데요. 해양환경 규제 도입 초기엔 LNG를 중심으로 이중연료 엔진 시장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는 LNG가 메탄올에 비해 생산 단가가 낮고 질소산화물 배출량이 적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최근 천연가스 생산량이 늘면서 메탄올 생산 단가가 떨어지고 질소산화물 저감 기술도 발전하면서 LNG 대비 메탄올의 단점이 줄었습니다. 게다가 포집한 이산화탄소를 활용해 재생가능 전력으로 생산하는 그린 메탄올 양산시설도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메탄올 도입에 가장 적극적인 해운사입니다. 머스크 측은 최초 생산 과정 등의 온실가스 발생 문제 때문에 LNG 도입에 부정적인 입장을 보여왔습니다. 머스크 측은 이미 운용 중인 선박도 합리적 비용으로 개조할 수 있는 것이 메탄올의 가장 큰 장점이라는 입장입니다. 이에 머스크는 충분한 메탄올 공급량을 확보하는 데 주력해왔습니다. 머스크가 메탄올 도입 노선을 꾸준히 밀고 나가자 LNG 추진선을 다수 도입한 경쟁 업체들도 메탄올에 대한 관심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현대글로벌서비스는 향후 선박연료는 탄소 중립 연료 혹은 무탄소 연료로 전환될 것이라면서 개조 분야에 있어서도 대규모의 시장이 열려 설령 10년 미만의 선박은 이중연료 엔진 개조의 대상이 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이처럼 메탄올 선박의 도입 증가로 국내 업체들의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